이렇게 니트 아이 컬러. 나한테 안 어울려 이거. 아이 컬러 입었고 지금 바지를 롤업했거든요.
좀 내가.
바지를 이렇게 키 작으신 분들은 이렇게 두 번 정도 롤업해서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.
마음에 들어?
근데 솔직히 얘는 롤업보다는 그냥 쫙 펴서 좀 다리 길어 보이게, 다리가 안 보이게 입는, 발이 발끝이 안 보이게 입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할인이? 할인해. 할인해. 무슨 말이지 할인이. 할인이 지금 아빠가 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아이 컬러의 데님. 할인이 너무 예뻐요. 너무 감사해요. 할인 예쁘죠? 다행이에요. 예쁘게 태어나가지고. <laughs> 쌍꺼풀 있었으면 더 예뻤을 것 같아. 맞지? 엄청.
응. 쌍꺼풀 소스 나중에 시켜줘야겠다.
응, 나중에 시켜줘야겠다. 중학교 때 졸업 선물로.
응.
이렇게 니트. 요것도 지금 다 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 십 퍼센트 할인 끝나면은 추가 할인은 없습니다. 이렇게 봄에 입기 딱 좋은 느낌이야.
가디건을 내가 같이 입은 거랑 마지막에 입을까?
응. 가디건 빨강이랑 이렇게 한번 입어볼게요. 나는 이거 핀 게 나은 것 같아. 그 바지 미디움도 안 나. 바지 예쁜데?
맞는 거 같은데? 바지가 진짜 예쁘네. 이거 나 연청은 집에 있거든. 사가지고 작년에 엄청 잘 입어지더라.
뭐?
이거 바지. 이거 저 옛날에 나왔던 거.
아, 맞네.
우리 딱 앱 들어가면 처음 나오는 그 사진 언니 이 바지 입고 있는 거잖아.
아, 맞네.
어, 요렇게.
이렇게.
응. 요 바지는 이제 내일 바로 업데이트 될 상품이고, 요렇게.
레드랑 아이 한번 비교해보세요.
응.
요거는 어깨 패드 없고 가디건 아니고 니트예요. 여기가 안 열려요. 페이크. 응.
요거 네이비도 예쁘거든요. 제가 네이비도 한번 입어볼게요. 근데 봄이라서 레드도 예쁜 것 같아.
이렇게. 아이 보여드리고 전 넘어가 볼게요.
응.